십이 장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성경과 기독교 역사에 나오는 이야기는 매우 많다. 도중에 비난과 미움, 박해를 받지 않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 예수님은 모욕을 당하고 범죄자로 몰려 처형당하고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되고 완전히 업신여김을 받으셨다. 그런데 우리는 칭찬받기를 요구해서야 되겠는가? 설상가상으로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세상에서 박해받는 유일한 이유와 미움받는 진짜 이유는 우리가 가증스럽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서 이러한 박해에 힘을 실어준다. 많은 경우에 그 말이 사실일 수 있다. 우리가 은혜와 자비가 부족하고 불쾌한 독선으로 가득 찬 말을 한다면 이따금 주먹으로 얼굴을 맞더라도 놀라서는 안 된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면 세상이 우리 앞에서 녹아내리고 반대를 중단하고 우리를 칭찬하고 우리 지위를 높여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완전한 사랑의 예수님이 받으신 대접과 그분을 따른 수많은 고귀하고 충실한 사람들이 당한 괴롭힘을 완전히 외면하는 셈이다. 예수님은 이 세상이 자신을 미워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이 실패해서가 아니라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고 말씀하셨다. 모든 사람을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사랑하신 유일한 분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악에 반대하셨기에 미움을 받으셨던 것이다. 악을 기뻐하며 우리를 공격하는 독이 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그리스도인처럼 이야기하거나 기독교의 언어를 사용한다고 해서 그들이 기독교의 진리를 말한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 점을 간파하기 전까지는 우리는 기독교 언어로 표현된 독이 되는 공격에 좌절하고 당황하게 될 것이다. 더러운 사람이 깨끗한 옷을 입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옷을 입은 사람 자체가 깨끗해지지는 않는다. 은혜를 가장한 종교는 영속적으로 강력한 폭력이 될 수 있다. 은혜가 없으면 종교는 타락하기 쉽다. 독선적인 종교는 독이 되는 행위의 죄성을 지적하기보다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다. 독이 되는 사람들의 공격에서 얻는 유익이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여 우리 영을 감찰하시고 동기를 온전하게 하신다는 것이다. 독이 드는 반대 세력을 다룰 때에는 멀리 내다보는 것이 도움이 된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용감하게 행동했는데도 그 이후의 일이 상황을 악화시키는 듯 보일 수도 있지만 그때는 당신이 옳은 일을 했는지 아닌지를 평가할 때가 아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땅에서 감사하다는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모든 사람이 진리와 아름다움, 왕 되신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 우리를 반대하던 모든 사람도 우리의 동기와 마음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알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독이 되는지 아닌지를 궁극적으로 정의하는 것은 내가 아니다. 진리가 결정한다. 독이 되는 사람도 나도 모두 틀릴 가능성은 언제나 있다. 심지어 우리가 동의하지 않을 때도 말이다. 예수님은 진리를 말하되 통제하지 않는 사람의 완벽한 본보기시다. 사람들이 떠나려 한다면 내버려 두라. 그리고 당신도 떠나라. 교회에서 험담으로 반격하지 말라. 그들을 비난하는데 단 일 초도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그 대신 당신의 말을 경청할 충성된 사람들을 찾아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라. 미움받는 법을 배우기란 쉽지 않다. 그러나 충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미움을 받게 마련이다. 이 까다로운 교훈을 배우지 않는다면 우리 사명은 방해를 받을 것이다.